왜 아무도 애 낳고 나서 이렇게 아팠다는 사실에 대해서 왜 얘기를 안 해줬던 건지. 너도 당해봐. 이런 건가? 안녕하세요. 요가맘 손세라입니다. 우리가 애기 낳기 전에 수많은 임신 스토리와 출산 스토리 한 3,000개 정도 듣고 보지 않았겠습니까? 그런데 출산하고 나서 잠을 좀 못 자고 젖몸살이 와서 찌찌가 좀 아프고 이 정도 힘들 것이다 이런 얘기는 누누이 들어왔지만 내 몸이 이렇게까지 아플 줄이야. 정말 왜 나한테 아무도 얘기 안 해줬어? 첫째 낳고서 세상에 대한 원망이 정말 들었었던 <laughs> 그런 생각이 나서 우리 관리맘 여러분들에게 이 후폭풍을 어떻게 하면 그래도 조금이나마 약간 덜 겪고 지나갈 수 있을까 팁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울지 않고 쉬하기. 물론 자연분만을 하신 우리 산모분들에게만 해당이 되는 이야기이긴 한데요. 우리 연약한 회음부가 인간을 빼내다 보니까 <laughs> 정말 많이 찢어지기도 하고 부어있기도 하고 어쨌든 상처를 입었잖아요. 아니 우리가 여기 이렇게 손가락 옆에 나와 있는 그 뭐시기야 이거 이렇게 막 떼서 피 좀 봐도 물만 닿아도 얼마나 쓰라리고 아파요. 그런데 이 연한 회음부가 그렇게 찢어졌는데 얼마나 아프겠어. 후폭풍이. 겁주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. 그런데 그래도 이런 건 알고 있으면 좋아요. 어쨌든 우리가 아기 낳고 초유를 생산해야 된다 막 이러면서 엄청 액체를 많이 마시잖아요. 묵도 많이 먹고 물도 많이 마시고 하는데 그렇다 보니까 쉬를 정말 만삭 때만큼 자주 간다는? 쉬를 할 때 쉬가 물이 아니잖아요. 이게 사실 우리 몸에서 노폐물 찌꺼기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런 찌릉내 나는 쉬가 우리 상처를 훑고 지나가면 정말 미친 듯이 쓰라리거든요. 진짜 쉬 마렵다 쉬 마렵다 하면은 저 정말 옆에 있는 뭔가를 <laughs> 부여잡고 진짜 저는 소리 지르면서 쉬했었어요. 며칠 동안 소리 지르면서. <laughs> 그래서 우리 이제 신랑이랑 친정 엄마 할머니가 아, 쟤 쉬하는구나 <laughs> 라는 거를 정말 멀리서도 알 수 있을 정도로. 자, 첫 번째는요. 포지션이 아주 중요합니다. 우리가 여자들은 구멍이 3개가 있지 않겠습니까? 자, 쉬 나오는 요도, 그 다음에 질, 똥꼬 이렇게 구멍이 3개가 있는데 여기서 쉬가 나올 때 이렇게 보통 앉아있으면 이렇게 흘러가잖아요. 묻잖아요. 가까이 붙어있으니까. 그런데 이 쉬가 여기에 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
기울여야 됩니다. <laughs> 기울여야 이게 그냥 변기로 바로 떨어질 수 있도록 쉬가. 그래서 이렇게 앉을 때 그냥 편안하게 아, 쉬 이게 아니고 엉덩이를 드세요. <laughs> 일명 peri bottle이라고 해요. Peri bottle이라고 하는데 말하자면 휴대용 비데 같은 느낌? 예, 저희가 한국 사람들은 비데를 많이 쓰잖아요. 근데 비데 잘못 썼다가 상처에 푸쉬 <laughs> 죽을 수도 있어. 그래서 비데 안 되고요. 뭐 약간 위생적이지도 않고. 딱 쉬가 마렵다 하면은 일단 화장실에 가서 뜨뜻한 물을 그 병에다가 넣어요. 넣은 다음에 이렇게 엉덩이를 당연히 이렇게 들어서 쉬를 약간 묽게 해준다는 느낌으로다가 쉬가 나올 때쯤에 이미 짜! <laughs> 이미 그 물을 이렇게 짜요. <laughs> 네, 짜서 최대한 내 상처에 이 따가운 쉬가 닿지 않을 수 있도록 물을 끝까지 정말 이 물 한 병을 다 거의 쓸 때까지 계속 squeeze 해가지고 짜줬거든요. 확실히 확실히 덜 아파요. 그리고 원래는 우리가 쉬를 휴지로 조금 닦잖아요. 그런데 잘못 닦았다가 또 상처 터치하면은 뭐 휴지에 형광물질도 있을 수 있고 한데 안 돼, 안 돼. 아파. Peri bottle로 일단 물로 다 이제 깨끗하게 한 다음에 드라이어로 말렸어요. 드라이어로 따뜻하게 말리면은 그 약간 상처에 무슨 원적외선 쬐는 느낌? 이렇게 상처 관리를 했었던 것 같아요. 이 에피소드의 팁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like 눌러주시고 코멘트 달아주시고요. 그리고 내 임산부 친구들, 애를 특히 만삭 이제 다가온다는 친구들에게 꼭 태그 달아주세요. 내 친구들의 일주일 열흘을 살려줄 수 있습니다. 다음 에피소드는 울지 않고 똥 싸기 기대해주시면서 금방 또 만날게요. Bye!